구순염은 용어 그대로 입술에 생기는 염증이죠. 보통 접촉성 구순염, 구각 구순염, 박탈성 구순염, 그리고 이제 선상 구순염 등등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접촉성 구순염은 뭐 립스틱이나 립밤, 뭐 치약, 보철물, 뭐 특정 음식물 등등에 의해 이런 물질을 접촉한 후에 발생하는 입술의 염증, 뭐 그런 것에 해당하고요. 이제 구강 점막까지는 보통은 침범하지 않고 입술 위주로 염증이 발생할 때를 이야기합니다. 입술이 간지럽거나 건조하고 갈라지고 화끈거리고 뭐 붓거나 뭐 가피, 딱지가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특징이죠. 구각 구순염은 이제 구각, 입꼬리 부위죠. 이 부위에 발생하는 염증인데, 예전에 어른들이 입꼬리가 자주 이렇게 헐거나 갈라지면 농담처럼 못 먹어서 그런다고 이야기를 종종 하셨는데요. 실제로 영양결핍이나 엽산 혹은 리보플라빈, 뭐 철분 등의 결핍 때문에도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칸디다나 뭐 황색포도상 구균에 의한 감염 또는 뭐 아토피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과 같은 다른 피부 질환에 의해 혹은 이제 의치 이런 것들에 의한 자극에 의해서도 발생을 합니다. 박탈성 구순염은요, 염증과 함께 지속적인 이제 가피의 형성이 특징입니다. 가피가 생기고 입술이 박탈되고, 즉 이제 입술이 벗겨지는 거죠. 이런 증상들이 짧은 시간 안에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간지러움과 함께 작열감, 통증, 화끈거림 등등이 동반됩니다. 마지막으로 선상구순염은요, 주로 아랫입술에 일어나면서 입술이 두꺼워지고 두터워지고요, 뭐 수포나 화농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입술이 붓는 거죠. 수포나 화농이 생기면서 입술이 커지기 때문에 그때 이제 통증이 생기고 이제 입술 표면에 뭐 가피나 인설이 덮여 있기도 합니다. 보통은 이제 입술을 자주 빠는 습관이나 광선 자극 등등으로 인해 입술에 자리 잡고 있는 타액선의 염증과 부종이 동반돼서 생긴다고 알려져 있는데, 구순염이 만성화되면서 선상구순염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구순염이 입술 주변으로 발생하는 질환이다 보니 입술이 붓는 맥관부종과 간혹 혼동되기도 합니다. 맥관부종은 두드러기 반응이 피하 점막이나 상부 진피층에 발생해서 이제 혈관으로부터 액체가 새어나 피부가 얇은 곳 위주로 부종이 발생하는 질환이죠. 혈관부종이라고도 합니다. 구순염과 맥관부종으로 인한 입술의 부종 감별점은 이제 만약 입술 이외의 다른 부위, 뭐 눈 주변이나 턱선, 뭐 혀, 기도부 등등의 부종이 동반되고 혹은 두드러기 증상이 피부에 동반된다면, 그러면서 입술의 부종과 작열감, 통증이 나타난다면 맥관부종이라고 보아도 되고요.
또 이제 두드러기로 인한 팽진이나 피부 발진은 이렇게 생겼다가 반나절 정도면 가라앉았다 또 생겼다가 하는 식으로 짧은 기간 안에 반복되죠. 변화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맥관부종이라면 피부의 따가움, 가려움이나 그러니까 입술이 따갑거나 가렵기보다는 부종으로 부풀어 올랐다가 조금 가라앉았다가 또 다시 붓는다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좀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변화가 있습니다. 반면 구순염으로 인한 부종은 입술에 염증이나 화농이 동반되는 부종이기 때문에 반나절과 같은 짧은 시간에 변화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구순염의 주된 치료법은요, 국소 코르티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연고죠. 이거 외용입니다. 구순염이라면 입술 피부의 염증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연고를 도포하면 증상이 조금 진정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맥관부종으로 인한 입술의 부종은 피부염으로 인한 부풀어오름이 아니기 때문에요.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른다고 부종이나 통증이 잘 가라앉지 않습니다. 따라서 스테로이드 연고에 사용했을 때 반응으로 구순염과 맥관부종을 어느 정도 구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연고를 장기간 사용할 경우 구순염도 스테로이드에 대한 내성으로 잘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진정되지 않기 때문에 연고 제제를, 스테로이드 연고를 장기간 사용하였는데도 효과가 없다고 해서 이를 맥관부종으로 간주할 수는 없겠죠. 또한 입술은 피부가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요. 소량의 스테로이드 연고라도 흡수율이 높고요. 조금만 장기간 사용해도 입술이 착색돼서 검게 변하거나 피부 장벽 자체가 연약해져서 헤르페스 같은 각종 감염증 등등이 쉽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구순염이든 맥관부종이든 구별의 유무하고 별개로 스테로이드 연고의 사용을 신중해야 합니다. 구순염과 맥관부종 구분이 되셨나요? 구순염 명확한 진단도 필요하고요. 스테로이드 외용제에 의존만 하지 않는 치료가 필요합니다.